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오일 새로운 하루가 시작되는 수요일 아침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세상 기준으로 행복하려 들지 말고 하나님 말씀을 통해 나누고 누리는 행복을 경험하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같이 보시겠는데요. 잠언서 십칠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마른 빵 한 조각을 먹으며 화목하게 지내는 것이 진수성찬을 가득히 차린 집에서 다투며 사는 것보다 낫다. 슬기로운 종은 부끄러운 일을 하는 주인집 아들을 다스리고 그 집 자녀들과 함께 유산을 나누어 받는다. 도가니는 은을, 화덕은 금을 단련하지만 주님께서는 사람의 마음을 단련하신다. 악을 행하는 사람은 사악한 말에 솔깃하고 거짓말을 하는 사람은 중상하는 말에 귀를 기울인다. 가난한 사람을 조롱하는 것은 그를 지으신 분을 모욕하는 것이다. 남의 재앙을 기뻐하는 사람은 형벌을 면하지 못한다. 손자는 노인의 면류관이요 아버지는 자식의 영광이다. 거만한 말이 미련한 사람에게는 안 어울린다. 하물며 거짓말이 통치자에게 어울리겠느냐. 뇌물을 쓰는 사람의 눈에는 뇌물이 요술방망이처럼 보인다. 어디에 쓰든 안 되는 일이 없다. 허물을 덮어주면 사랑을 받고 허물을 거듭 말하면 친구를 갈라놓는다. 미련한 사람을 백 번 매질하는 것보다 슬기로운 사람을 한 번 징계하는 것이 더 효과가 있다. 반역만을 꾀하는 악한 사람은 마침내 잔인한 사신의 방문을 받는다. 어리석은 일을 하는 미련한 사람을 만나느니 차라리 새끼 빼앗긴 암곰을 만나라. 현대사회를 살고 있는 많은 사람들은 경제적인 안정과 좋은 출신 배경을 행복한 삶의 필요 충분 조건으로 생각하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아침부터 밤늦게까지 일을 하고 또 일을 하는 이유가 이런 경제적인 안정을 위한 것이죠. 그리고 금수저, 은수저, 흙수저 같은 자주 섞인 말을 사용하면서 타인과 자신의 출생 배경에 대해 말하는 것도 이런 이유 때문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그럼 이와 같은 소위 행복한 삶을 위한 필요 충분 조건을 다 가진 사람들이 그럼 행복한 삶을 살고 있을까요? 아니, 이런 조건을 갖추기 위해 애쓰고 노력한 만큼 행복한 삶을 살고 있는지 반문해 보게 되는데요. 꼭 그렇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또한 현대사회를 살고 있는 요즘에만 있는 일도 아닌 것 같습니다. 옛날 한국 속담에 천석지기는 천가지 근심을 가지고 있고 만석지기는 만가지 근심을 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이 있는 것처럼 예나 지금이나 마찬가지인 것이죠.
그럼 오늘 성경에서는 행복한 삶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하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마른 빵 한 조각을 먹으며 화목하게 지내는 것이 진수성찬을 가득히 차린 집에서 다툴며 사는 것보다 낫다. 진수성찬을 개역개정에서는 제육으로 번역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희생 제물을 먹고도 불화하는 가정이 있다. 다시 할게요. 진수성찬은 개역개정 성경에서는 제육이라는 단어로 표현하고 번역했는데요. 이것은 희생 제물을 먹고도 불화하는 가정보다 마른 떡 한 조각을 먹더라도 화목하게 지내는 가정이 더 행복한 가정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희생 제물 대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었고 그 회복된 신분으로 화평의 떡을 나눠 먹을 수 있는 특권이 우리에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작 가정과 공동체 안에서 평화가 없다면 이것은 참 모순된 모습인 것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평화의 제물을 드리는 데 그치지 않고 평화의 정신을 가정과 공동체에서 구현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그 실천하는 것에 방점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슬기로운 종과 악한, 악을 행하는 자를 어떻게 대조해서 말씀하고 계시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절, 사 절, 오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슬기로운 종은 부끄러운 일을 하는 주인집 아들을 다스리고 그 집 자녀들과 함께 유산을 나누어 받는다. 악을 행하는 사람은 사악한 말에 솔깃하고 거짓말을 하는 사람은 중상하는 말에 귀를 기울인다. 가난한 사람을 조롱하는 것은 그를 지으신 분을 모욕하는 것이다. 남의 재앙을 기뻐하는 사람은 형벌을 면하지 못한다. 이 절 말씀에 집안의 슬기로운 종이 수치스러운 아들보다 훨씬 더 낫다라고 말씀하시는데요. 타고난 신분이나 조건이 아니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흙수저도 금수저, 은수저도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경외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말씀이 맞습니다. 그럼 무엇으로 이 슬기로운 종이 될 수 있을까요? 삼 절 말씀을 주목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가니는 은을, 화덕은 금을 단련하지만 주님께서는 사람의 마음을 단련하신다. 슬기로운 종과 악인을 결정하는 기준은 바로 마음의 단련에 있습니다. 슬기로운 종은 마음이 단련되어 있지만 악인은 마음이 전혀 단련되어 있지 않은 것이죠.
도가니는 금속이나 철광석을 녹이기 위해서 만든 거푸집과 같은 것인데요. 또한 화덕은 불의 온도를 높이기 위해서 바람을 불어넣는 도구입니다. 도가니와 화덕 모두 금속에게 불순물을 제거하는 데 쓰는 도구이지요. 하나님께서는 그의 마음을 단련하신다라는 것은 바로 불의 연단의 시험을 통해 마음속에서 죄를 없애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슬기로운 종은 연단 과정을 통해 죄를 씻어내고 말씀의 통치를 받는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슬기로운 종으로 내 생각이나 내 고집이 아닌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의가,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삶 가운데서, 우리 가정과 공동체 가운데서 충만하게 되어야 하는데요. 이것이 한 번에, 단번에 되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의 생각과 말과 행동은 쉽게 바뀌지 않습니다. 연단 과정이 필요한 것이죠. 말씀으로 단련되어지고 연습되어져서 내 삶으로 우러내야 하는 것입니다. 다시 삼 절 말씀을 주목해서 보겠습니다. 도가니는 은을, 화덕은 금을 단련하지만 주님께서는 사람의 마음을 단련하신다. 왜 주님께서 말씀으로 마음이 단련되지 않으면 안 된다고 하시나요? 단련되지 않았을 때 어떤 결과를 낳게 되기 때문에 그런가요? 구 절과 십이 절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허물을 덮어주면 사랑을 받고 허물을 거듭 말하면 친구를 갈라놓는다. 어리석은 일을 하는 미련한 사람을 만나느니 차라리 새끼 빼앗긴 앙곰을 만나라. 미련하고 악한 자는 거짓말, 이간질하는 말, 반역하는 말, 선을 악으로 갚는 말, 싸움을 일으키는 말을 안 하려고 해도 속에 있는 것이 나오기 때문에 안 하려고 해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결과는요, 관계가 파괴되어지고 사람들의 마음에 깊은 상처를 남기고 자기도 고통과 외로움에 시달리게 되고 힘을 쓰면 쓸수록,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오히려 악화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많이 어려운 가운데 있을 때 떠오르셔야 될 말씀이 있습니다. 감당치 못할 시험 허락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피할 길을 내시는 하나님을 믿고 있는 그 믿음이 중요한 것입니다. 다른 하나는 야고보서 일 장 이 절에서 사 절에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내 형제들아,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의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지혜로운 사람은 평화의 제사를 드리는데 그치지 않고 평화의 정신을 가정과 공동체 안에 구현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데 방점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것이 바로 주님이 주시는 참된 행복을 누리는 삶인 것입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고 말씀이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도록 나를 내어드리는 그런 하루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말씀이 맞습니다. 우리 안에 이 세상의 기준으로 최선을 다해서 산다라는 것이 오히려 우리의 관계나 행복에서 멀어지게 되는 것임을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말씀하신 대로 주님을 경외함으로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과 이제 화목하게 되었던 그 삶이 되었던 것처럼 우리의 삶을 통해서 이 화목을 선포하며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처럼 우리가 있는 곳에 평화의 도구로 쓰임받는 우리 모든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을 그렇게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